금으로 만든 옥 소반이 있어요. 옥으로 만든 소반이 있었대요. 야, 이건 정말 그런 유물은 아직 발굴에서도 또 학계에 보고되지 않은 최고의 유물인데 그, 어, 그분의 어머님께서 그걸 생생히 말씀을 드리셨대요. 그래서 금으로 만든 주전자, 옥으로 만든 소반이 있었는데 그 정도만 되면 이제 더 이상 얘기 안 해도 돼요. 최고죠. 일제강점기 때는 일본 사람들이 그렇게 뭐라고 할까, 그 서름을 많이 줬대요. 그때 우리는 백의민족이니까 흰옷 입고 다니는데 이 흙, 흙이 묻어 있으면 잡아다가 그렇게 고쳐, 쉽게 말해서 어, 괴롭혔대요. 독을. 아, 그 삼십육 년이 짧진 않잖아요. 그런 얘기도 해주시고 그러는데, 그런 점에서 여기 이제 우리 최순호 선생님 아시죠? 그 여뀌울 그 발행 대표로 맡고 계시는데, 정말 저는 남원의 미래가 밝다고 봐요. 그 훌륭한 그 잡지, 저는 서울에서도 그런 잡지를 본 적이 없어요. 서울을 감동시키는, 아, 정말 고향이 부천이시라고 하는데 귀향을 하셨어요.
총리는 아니.
서울 가서도 이름을 날렸어요. 큰 신문사에 국장까지 하시고 천하를 호령하시다가 고향에 오셔서 이렇게 역사를 쓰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어제 역기울에 표지모들 나왔잖아요. 막걸리 한번 샀어요. <laughs> 정말 큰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우리 김선생 이런 여기 인사 말씀 하나 해주시죠.
아, 예, 저는 운봉 사람 아니고 지금, 아니, 운봉에 살고 있는데 원래 고향은 김포고 어떻게 인생 유전에 의해서 전혀 연고도 없는 곳에 와서 사는데 굉장히 낯설고, 왜냐하면 공감할 수 있는 게 없고 이, 이, 여기에 살았던 어떤 그 이전 이야기도 교감이 안 되니까 영 물과 기름처럼 떠돌면서 낯설었는데 타향 이방인 의, 의식이 강했어요. 그런데 어, 이 가야, 운봉가야와 이 작업을 하고 공부하고 여기 기사를 사실 제가 썼거든요. 역기울에. 그렇게 하면서 과거의 사실들이 알게 되니까 이 지역의 이 땅의 의미가 하나씩 하나씩 저한테 들어오니까 비로소 아이러니하게도 천오백 년 전에 그 역사적인 사실을 알게 되니까 제가 이 땅에 있는 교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어떤 큰 인연이 있어서 이곳에 왔구나 하게 생각하면서 위로가 되고 그대, 어, 낯설은 감이 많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역시 이 과거 역사 이런 것들은 알, 아는 아는 만큼 교감하는 만큼 지금 현재 자신에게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를 또 저도 확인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운봉, 제가 살고 있는 곳이 운봉 가야의 그런 엄청난 역사적인 사실을 간직한 고장이라는 것이 제가 외진이지만 이제 저도 그냥 우리나라 역사이고 또, 어, 우리 지역의 역사이니까 자부심과 자긍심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공부, 어, 더 관심 가지고 공부 열심히 하려고 이제 따라다니고 그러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 여뀌울에 전화번호가 없어요.
사무실이 없어요.
출판처나 전화번호가 있어야 어려워.
사무실이
는 우리 목사님이 하셨고, 그 저는 <clears throat> 여기서 태어나가지고 에, 여기 그 옛날에 그 씨족을 씨족들이 본토배기를 해서 내가 그 팔 대 종손이에요. 그래서 객지로 못 나가고 여기서 쭉 살았는데, 살면서 어, 보니까 한 철 들고 한 이십 대부터서 한 오십 년간 내가 여기서 체험을 했고, 또 밑으로 오십 년간은 부전으로 옛날에 어른들한테 옛날에 막 이렇게 어쨌다 뭐 어쨌다 하는 것을 한 오십 년 들은 게 내가 체험한 것 같이 느껴져요. 그래서 예, 지내간 오십 년, 내가 살아온 오십 년, 이게 백 년간의 그 상황을 귀로 듣고 눈으로 보고, 그래서 어, 이제 이런 뭐 모임이 있거나 또 그런 데 관심이 좀 있어서 저도 여기 참여를 했고, 또 내가 살아온 과정에서 내가 어, 사십 년간 공직생활하면서 이 지역을 다 돌아다녔어요. 그리고 그때 육십 년대 여기로 오고, 이게 오십 년대는 이런 데 오면은 그냥 그 병도 하나 있고, 그 접시 같은 거, 그릇 같은 거, 그런 것이 온전한 것이 있었어요. 가다 보면. 그러면 이것이 무덤에서 나왔다 해서 꿈자리에서 하나 또 갖다 버리라고 그래서 갖다가 깨고 던지고 아까 그 이제 그 실제로 우리가 체험을 했어요. 아, 그래 했다. 이 병도 나왔는데 지금 생각하면 그 좋은 병을 다 그
그 좋은 병을 진짜
참 그런 그런 다 그 이제 그때는 뭐 좋은지도 모르고 흙이 묻고 뭐 이렇게 뭐 깨끼고 좀 그랬으니까 아 이게 재수없다고 발로 차고 서로 또 안 올라오고 그러다 보면 그리고 저저리 깨, 깨기도 하고 버리고, 그 이제 유교사변 막 그 무렵 전 혼란 이게 그 중요한지도 모르고 그렇게 살아왔어요. 근데 지금 생각하면 그것이 아 그거구나.
네.
그리고 바로 밑에 이 지금 발굴의 바로 밑에 동네에 나보다 한 일곱 살 더 먹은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은 계속 도굴꾼이에요.
음.
자기 집에 그, 그 집에 내가 가봤는데 그 집에는 온 집안에 그냥 그 도굴하는 그거 있었어요. 막 그 마루로 마루 밑에가 그냥 진짜 있고, 그분이 김종태라고 뭐인데 그 동생이 내가 그 친구라서 그 집을 자주 갔었어요.
진짜 좋은 것은 저 이 창고에다 넣어놓고 한 것만 봐도 막 있어. 그 우리가 지금 생각하면 뭐 추록으로 몇 추록 됐지 않았을런가 그런, 예, 그런 생각을.
아, 몇추록 예,
그것이 그때 그 원광대학교로 싹 갔다고 그렇게 얘기를 들었고, 예, 전북대인가.
전북대
그, 그분은 그래서, 예, 아니, 그분은 이제 교수를 했어요.
경로단에
그, 그 계통으로.
도굴꾼은 아니시고.
그리고 이제 결국 그때는 초창기는 도굴꾼이라고 그랬는데, 나중에는 교수가 됐지.
아.
그거를 수집하는 개발.
그건 이제 여기 육십 년대에 예, 여기 와서 이 동네에 와서 들었을 때, 근데 그때는 또 경주에서 도굴꾼들이 막 왔어요. 그래갖고는 그 또 와서 실제로 그 현장을 나는 가봤고 그러는데, 그때 내가 공무원 생활할 때 그것이 이제 정보에 들어가서 가서 뭐 단속을 하라고 해서 이제 단속을 하러 갔었어요. 가서 보면 이게 파는 자리가 있어요. 그건 큰 게 아니고 조금 많은, 근데 보면은 판 근거가 있고, 이 깨진 것은 안 가져가더만 그 사람들은 다 큰 건 가져가고 작은 건 그 두고, 지금은 다 가져가지만 그때는 외지간한 것은 그거 다 두고 가더라고, 도굴꾼들이. 그러면 그냥 깨보고 그랬는데, 그때 이제 그 도굴꾼들이 왔다 해서 막 단속군이 나와서 단속을 또 경찰하고 또 단속하고 또 경찰하고 두 개, 그 잡을 수가 있나 뭐. 그 사람들 밥 먹으러 그런 게 모르지. 그 정보가 이제 들어오고 뭐 그런데 그때 그 사람들은 이제 말만 들었지 집에 가고 난 뒤에는 이제 알았지만은 그때 당시는 몰랐죠. 근데 이제 그때도 마을에 돌아오면은 여기 이제 성내에서 말 안, 금만, 말 안장을 이 나오고 금관이 나와서 가져갔다.
음.
그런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그건 그때 이 근처 사는 사람 다 나이 지금 한 칠십 넘고 팔십 된 사람들은 다 그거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 나도 그거 기억으로 하는데 그때 그 여기만 오면 그 생각이 나. 옛날에 금관이 나왔다라고 하고 말 안장이 나왔다는데 그 그러면 이 자리가 어째서 그, 그런 글이 나왔을까? 그런 것을 막 항상 궁금하게 생각했을 때 마침 이제 오늘 교수님하고 그런 얘기를 듣고 보니까 조금 그 연관성이 있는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이분은 다음에 해야지.
네.
자, 이제 점심도 있으시니까요. 여기 고분 두 개 있으니까 보시고 바로 차 타고 이동하시게요.
선생님은
인간하고 말 안장 나온 게
귀향, 귀향, 귀향.
그게 육이오 때 얘기예요? 아니면 육이오 때 이후의 얘기예요?
아, 최근에 얘기해요.
최근에?
나중에
아, 한
아니,
오셔서 이, 이 경관을 한번 보세요.
그러면은 그거를 가지고 다시.